생사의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환자들을 돌아보시다가 보면 이렇게 어르신처럼 사연 많은 사람들도 참 많이 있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. 꼭 기억에 남는 어른 환자들이 혹 있으시면 소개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.
그냥 기억에 남는 환자는 수도 없이 많아요.
네. 예. 그 17살의 뭐 골수암 소녀가.
예, 17살 먹은 그 소녀인데 그 환자가 골수암 환자였어요.
네, 네.
근데 그게 73년도 6월 달인가, 4월 달에 시작해가지고 6월 달부터 이제 같이 일을 했는데 그 동생이 먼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동생이 먼저 그때 걔하고 3살 차인가 이렇게 됐는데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이 반신을 못 써요, 한쪽을.
아.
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서 퇴원을 했어요.
음.
네.
하고 나자 이 누나가 남매인데 누나가 이제 어디 가서 체육 시간에 다리가 아프고 그러니까 그 병원에 왔던가 봐요.
음. 음.
그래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그 골수암이라는 게
네.
음.
그 사진 찍어보고 어떻게 검사하기 전에 잘 모른다대요.
음.
그 표정 표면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게 없대요, 증세가.
음. 음.
그 이제 해보니까 골수암인데
아.
그 소녀가 엄마하고 아버지가 아주 그 호산나 교회 그 아주 진실한 신자들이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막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서, 근데 이 환자가 너무 아프니까 하루에 뭐 12대, 13대, 15대, 뭐 20대도 맞아요.
음.
진통제를.
그 진통제를.
음.
그렇게 하면서 소리를 막 지르는 거예요. 근데 얘가 그 소연인데 하나님 없다고 해요. 할아버지 하나님 없어. 야, 네가 하나님은 이미 계신데 네가 없다 그런다고 하나님이 안 계실 일은 없잖아.
음. 음.
그러니까 말로 그것도 범죄야. 그러니까 말하지 마.
음. 음.
그러니까 아니, 하나님이 계시면 왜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시는데 왜 우리 집을 이렇게 둘 다 자식들이 둘 다 이렇게 되냐.
음. 음.
나는 분명 하나님 없다. 그래, 너는 그건 네 생각이다. 그러면서 이제 걔하고 친해지기 시작하면서 거의 시간을 걔한테 많이 할애를 했어요.
음.
그 이제 여자 집사님하고 나하고 둘이 이제 담당을 해서 했는데 그 여집사님이 차를 가지고 다니니까 근데 걔가 먹지를 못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 뭐가 먹고 싶다 그러면 그 마음이 딱 사라지기 전에 빨리 사다 줘야 되거든요.
음.
그러니까 냉면이 먹고 싶다 하면 어디 냉면이라고까지 지적을 해요.
음.
지가 먹고 싶었던 그 맛있게 먹었던 냉면을 기억하라고 그러거든요.
음. 냉면집. 음. 음.
제일 맛있는 게 어디 거든요. 그러니까 원삼면 냉면이라고.
음.
그럼 원삼면까지 차 타고 가는 거예요. 그러면 여자 집사님하고 차 타고 가서 부지런히 사가지고 가지고 와요.
음.
사가지고 오면 한 젓가락 딱 먹고 아, 맛있네 그러면서 먹고서는 잘 먹었습니다 그렇게 하고. 그러니까 한 젓가락이라도 먹이기 위해서 뭐든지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우리는 가야 되는 거예요.
음. 아유. 음.
마음이 변할까 봐.
음.
변하면 또 막 먹기 싫다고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. 어떻게 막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 음.
그런데 한 번은 지가 학교 다닐 적에 서면, 거기서 서면을 가려면 상당히 멀어요.
네.
그 뭔데 거기 굴다리 밑에 그 샌드위치, 그 구루마에 샌드위치 파는 사람이 있었다.
찾기도 어려우셨겠네요.
근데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.
이야, 참.
음.
그래서 할아버지 그거 먹고 싶은데 그러는 거예요.
아유.
그래, 알았어. 가서 그 그냥 약도를 그려달라고 그래가지고 그 굴다리 밑에 가서 갔어요.
거길 또 찾아가셨어요. 음.
갔는데 없는 거예요.
아,
벌써
음.
망했구나.
1년 지났으니까 없는 거예요.
바뀌었구나. 예. 음.
그 옆에 딴 데 가서 이제 샌드위치를 사가지고 가져오니까 이거 아닌데 그러는 거예요.
음.
<laughs> 그걸 또 깨기를.
아닌데 그래. 서연아, 우리가 거기까지 갔는데 이미 그게 네가 가본 지는 1년이 넘었잖아.
음. 음.
그러니까 없더라.
음.
그 아주머니가 그만두고 없더라. 리아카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안 더라. 그러니까 알았어요. 그러면서 요만큼 띄어 먹고 나서는 안 먹는 거예요.
아유.
못 먹어도 그게 식욕이 안 땡겨서 못 먹지만 할아버지의 마음은 정말 얼마나 고마웠을까요?
그러니까 네. 그런가 봐요. 그러니까 걔가 그 한 것은 교회에서도 상당히 그 중보기도를 많이 했어요.
음.
그 교인들이 전부 모여서 새벽 중보기도까지 하고 그렇게 했는데, 걔가 누워서 너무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하면은 그 옆에 지나가던 그 병문 안 왔던 기독교인들, 이분들은 반드시 방을 들립니다. 들려서 왜 저렇게 소리를 지르나 하고 이렇게 쳐다보고 가요. 그러면 아주 예쁘게 생긴 소녀가 이렇게 들어와서 너무 괴로워서 막 펄떡펄떡 뛰잖아요.
음.
아프니까. 그럼 그걸 보고 나서 그 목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이런 분들은 그 앞에서 무릎을 딱 꿇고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.
아유.
어르신께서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셨겠어요.
진짜 기도 많이 했습니다. 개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개하고 내가 개를 붙들고 기도를 하면서 내가 차라리 이건 안 될 일이지만 하나님한테 나는 이미 늙었으니까 하나님 내가 대신 죽으면 안 되겠습니까?
음.
내 생명은 이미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나를 데려가시고 얘를 좀 살려주세요.
음.
얘가 이제 났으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 다 할 수 있으니까 꼭 얘를 좀 살려주시라고 내가 대신 갈 각오가 돼 있습니다. 그러면서 하니까 얘가 이렇게 쳐다보더니 할아버지 나 배도 아픈데 그래. 그 아픈 거 다 할아버지 줘.
음.
할아버지가 다 가져갈게. 또 다리도 다리 아픈 것도 할아버지가 가져갈게. 그러면서 내가 죽으면 내가 다 가지고 갈게.
음.
그렇게 하고서 이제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면 걔가 좀 편안한 거일 것 같은데, 한 번은 낮에 잠을 자다가 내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낮에 저는 잠을 잤어요. 낮 잠을 자는데 할아버지 할아버지 부르는 거예요. 왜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디 가는지 여기 길에 구슬이 쫙 깔려 있고 양쪽에는 파란 빨간 보석이 막 깔려 있다. 너무너무 좋다고 이 얘기 딱 하더니 또 쿵 하고 자는 거예요.
네.
그래, 아, 얘가 하나님이 데려가시려고 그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멀쩡한 걸 보니까 아, 천국 가는 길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보여주셨구나.
그 깨어나서 물어보니까 어? 뭐 나 무슨 말 했는지 모르는데 이렇게 하고 그냥 그런 꿈만 꿨다는 얘기고. 근데 그 다음에 다음 날은 또 그 같은 있는 여자 집사님한테 꿈에 또 집사님, 집사님 나 누구하고 있게 그러더래요. 그래 누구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를 꼭 껴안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라 소연아 걱정하지 마라 이러더래요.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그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얘를 불언간 데려가실라나 보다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소천을 받았거든요, 걔가. 근데 마지막 날 그 10월 31일 날이 때 10월 31일이 중보기도 끝나는 날이라 이제 새벽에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기도해 주신다고 예배 드린다고 기다리라고 그랬어요. 나는 그 전날 저녁에 둘이 부모님은 이제 휴게실 가지고 쉬라고 하고 걔하고 나하고 둘이 손 붙들고 이렇게 눈 마주치고 자지마 자지마 하고 내가 자꾸 깨우고 그랬거든요. 걔는 침대에 이렇게 눕고 나 의자 가지고 손 붙들고 이렇게 하고 눈 맞추고 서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새벽에 되니까 나는 가야 되고 목사님 오셨길래 저 가서 식사하고 올게요 라고 집에 갔거든요. 가서 밥 먹고 딱 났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. 소연이가 할아버지를 두 번 불렀다고 할아버지 뭐 하시냐고 그러더니 걔 밥 먹고 나서 지금 가려고 그래요. 그래서 빨리 좀 오시면 좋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엄마가 볼 적에 아무래도 안 좋으니까 그 이제 택시를 타고 막 이제 뛰어갔어요. 가니까 그때가 거기가 4층인데 5동 4층인데 4층 엘리베이터 앞에 영안실로 가려고 딱 힘 씌워서 이렇게 하고 와 누워 있더라고요. 근데 눈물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시트를 이렇게 제껴놓고 이렇게 보니까 따뜻해요. 이렇게 이마에다가 입을 세 번 맞춰주고 소연아 잘 가. 네가 그렇게 가면 이제 안 아파. 그래놓고 이제 딱 보내는데 눈물이 그때까지도 안 나는데 내려갔어요. 내려가서 이제 영안실로 이제 보내고, 그렇게 밖에 나와서 하늘을 이렇게 보니까 10월 30일이니까 엄청 하늘이 높고 파랗더라고요. 그래, 아, 하나님 고맙습니다. 근데 왜 쟤를 데려가셨냐고, 나를 좀 이렇게 데려갔으면 좋았을 텐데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 저는 모릅니다. 그렇게 혼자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한테 더 일을 하라는 은혜를 알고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그때 이제 처음으로 울었어요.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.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걔를 보내고 나니까 꿈을 꾸는데요. 집에 와서 그때 이제 극동방송에서 그 소연이에 대한 사연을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인터뷰를 좀 한 일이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집사람하고 나하고 둘이 손을 붙들고 공중을 이렇게 날아서 산을 이렇게 돌아가는데 저 밑에 보니까 흰옷 입은 애 둘이서 손을 이렇게 흔들어요.
어.
까마득하니 나는 하늘로 지금 올라가는데 이렇게 보니까 계단이 하얀 천으로 된 계단이 시트가 쫙 깔려 있는데 계단이 하늘로 가 있어요.
음.
그래 우리 집사람하고 둘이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거예요.
음.
그래 올라가다가 한 대여섯 개 올라갔는데 우리 집사람이 딱 넘어졌어요.
예.
그러면서 꿈에서 깼거든요.
음.
그래서 아이고 내가 아 이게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실라다가 또 멈추다 하시는구나.
예.
근데 밑에 있는 애가 그 소연이 같더라고요. 생각이.
음.
아 소연이가 그러는. 그 이제 소연이 보고 그때 가기 며칠 전에 너 천국에 갈 수 있지? 그러니까 아 가요. 나 천국에 가. 그러면서 그러니까 천국에 가면 누가 제일 보고 싶겠니? 그러니까 내가 물을 적에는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 그 소리 나는 듣고 싶었는데 얘가 엉뚱하게 아브라함 할아버지 보고 싶다.
네. <laughs>
아브라함 할아버지.
그래서 내가 네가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 할아버지를 생각을 하니까 몰라, 나도 아브라함 할아버지 생각지도 않는데 아브라함 할아버지 딱 생각이 나 그러더라고.
아. 음. 음.
아마 할아버지를 늘 가까이 대하면서 성경 속에 나타난 아브라함 할아버지가 생각이 났던 것
아마 만났겠죠. 아. 음.
근데 이제 그 엄마가
같으네요. 네.
금년 작년부터인가 호스피스로 나왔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아하, 그랬군요.
권사님이 되셔가지고 호스피스 나와서 봉사하고 계세요.
음.
그랬군요.
네.
그러면서 얼마나 그 봉사하면서 자기 딸 생각이 나겠어요.
그럴 거예요.
정말 예쁘거든요. 그 17살 먹었으니까 예쁘고 하다 머리 좀 깎으려고 하면 내가 딴 사람 못 쳐다보게 막 이렇게 진을 치고 내 소연이가 아무도 못 본다 하고 막 농담도 하고 그래서 웃기고도 하고 그랬는데 참 기억에 많이 남는데 그런 기억에 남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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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자기도 크리스찬이었다고. 그 물을 딱 닫아버리는 거예요. 그게 아무도.